오늘은 끓이지 않고 일 년을 두고 먹을 수 있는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릅 장아찌를 만드는 재료로는 두릅이 팔백 그램, 청고추가 세 개, 홍고추가 한 개, 마늘이 작은 걸로 열 개가 필요하고요. 물이 팔팔 끓면 천일염 한 스푼을 넣고 대부터 익혀줍니다. 이렇게 데쳐줘야지 이파리는 금방 데쳐지거든요. 크기에 따라 좀 틀리지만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데치면 됩니다. 두릅은 독소가 있다 그러네요. 독소가 있으니까는 데친 다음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물에 담궈 놨다가 쓰면 더 좋습니다. 잘 데쳐진 두릅은 이렇게 나중에 손질하는 게 좋아요. 이 두릅에 요게 끈끈한 송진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데쳐서 하면 끈끈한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데치고 난 다음에 손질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번 자르고 이거는 못 먹는 거예요. 이런, 이런 거 이렇게 떼어내고 깔끔하게 이렇게 손질하세요. 깨끗하게 손질한 두릅을 두어 번 씻습니다. 두어 번 씻은 다음에 아린맛 빠지라고 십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. 생강을 고명으로 쓸 거예요. 마늘은 통마늘을 쓸 것이고 이것도 고명으로 쓸 겁니다. 홍고추도 고명으로 얹을 거예요. 장아찌 물을 만들겠습니다. 간장 오백 그램, 매실액 오백 그램, 식초 이백 그램, 소주, 이 미림이 들어가면 끓이지 않아도 이렇게 해서 물을 안 집어넣기 때문에 안 끓여도 괜찮습니다. 두릅을 차곡차곡 이렇게 놓습니다. 만들어 놓은 장아찌 물을 부어요. 맛나라고 마늘이랑 생강이랑 넣고 칼칼하게 맛있으라고 홍고추, 청고추도 이렇게 놓습니다. 하루만 실온에 놓았다가 냉장 보관하셔가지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맛있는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